비트코인이 다시 상승 궤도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테이퍼링 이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등 이 악재들이 통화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완화, 그리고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협상 기대감 등으로 인해서 이 악재들의 공포감이 하나둘 해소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에 비트코인이 다시 5천만 원을 뛰어넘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대장 코인들도 같이 올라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장이 다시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이 지금처럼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상승할 때는 현물장에서 500%, 1000% 강력하게 터트려주면 되고, 시장이 빠지면서 하락세를 보여줄 때에는 공매도로 당일에 10%, 20%, 30%씩 수익 만들어내면서 양방향 수익 구조 만들어내는 특급 기법 익히셔서 여러분들 계좌에도 역대급을 찍어내보라는 말씀 드리면서, 하단 댓글 클릭하셔서 링크 클릭 후 정보 입력 또는 왼쪽 하단 박스 클릭하셔서 신청 눌러주시면 역전 계좌 만들어줄 오늘의 특급 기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미 연준의 긴축 스케줄이 예상보다 매파적이었지만 불확실성 해소로 오히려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시장의 인플레이션 억제 기대감, 러시아의 채무 불이행 위험이 완화된 점 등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5천만 원 구간을 돌파했고, 시장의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면서 APE코인이 순식간에 1300%가량 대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무비블록, 비트코인 골드, 이더리움 클래식 등이 굉장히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을 이어 역사적인 무대에 설 것이며 성공 자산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이 받쳐줄 때는 현물장에서 500%, 1000% 강력하게 터트려주면서 수익 만들어내면 되고, 시장이 하락세를 보일 때는 당일 매매로만 30%, 40%, 70%씩 수익 만들어내면서 크게 돈 벌어가는 이 양방향 수익 구조 익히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이 기회 여러분들도 꽉 잡으셔서 여러분들 계좌에도 정말 역대급을 찍어내보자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기 계좌에 정말 역대급 상승률 한번 찍어내보시고 싶으신 분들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링크 클릭 후 정보 입력하시고 자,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코인 인생을 역전시켜줄 수 있는 이 특급 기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